이번 영상은 지역인재 관련해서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사실 매년 그렇게 많은 숫자를 뽑지도 않고 최근 들어서 변동이 좀 심해지다 보니까 사실 2, 4학년도나 2학년도나 2, 6학년도 계속 좀 변경점이 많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은 감안을 하면서 봐야 되고, 어쨌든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2호 수능 기준으로 된 결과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 보려고 하고, 일단 본인이 만약에 지역인재를 쓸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런 부분을 좀 고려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왜냐면 의대 쪽이 지역별로 좀 편차가 차이가 크다 보니까 특정 지역 의대들은 특정 반영 방식으로 많이 보고 이런 경향성이 되게 심한 편이에요. 그래서 지역인재를 쓸 수 있는 입장이라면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하셔야 된다. 대구 경북 같은 경우는 일단 영남대랑 계명대 같은 경우에 백분위를 보기 때문에 백분위 쪽으로 중요하고, 백분위를 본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영어도 되게 중요하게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영어 1등급을 반드시 맞으면서 백분위를 챙기는 식으로 했을 때 대구 경북 쪽 지역인재와 호환이 되게 잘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쪽으로 가면은 대부분 표점을 봐요. 부산대랑 인제대, 고신대 이쪽에서 이제 표점을 보기 때문에 소위 표점이 잘 나오는 과탐을 선택하면 되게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수능으로 치면은 지구과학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투과목을 봐도 괜찮을 것 같고, 투과목을 골랐을 때는 이제 경상대 의대 쪽까지 선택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제 경상대가 어쨌든 경상대 같은 경우는 부울경이긴 한데 만점 표점분의 표점을 반영하기 때문에 사실 표점 쪽에 호환이 안 좋다고 할 수 있긴 한데, 투과목을 보게 되면 경상대가 투과목 가산이 있어서 투과목을 고르면 이제 표점대학뿐만 아니라 경상대까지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과탐 선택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 선택지가 있으면 투과목을 선택하는 걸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는 게 맞지 않나 싶고, 충청 쪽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충북대랑 건국대, 글로컬 같은 경우가 이 반영 방식을 많이 따르기 때문에 뭐 이쪽에 맞춰서 선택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 결국에 이 반영 방식대로 유리하려면 과탐을 쉬운 걸 골랐을 때 굉장히 유리해지거든요. 작년 수능 같은 경우는 물리나 화학을 골랐을 때 굉장히 호환이 잘 되는 편이겠죠. 그렇지만 뭐 다음 수능에서 어떤 과목이 어렵게 나올지는 모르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을 고려하되 사실 뭐 알 수 없는 부분이라서 그냥 그간의 어떤 통계를 봤을 때는 물리나 화학이 쉽게 1컷이 높은 편이고 뭐 지구과학은 좀 낮은 편이고 이렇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긴 하지만 뭐 올해 수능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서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충북대랑 건국 글로컬은 영어 굉장히 많이 반영하는 것 플러스 충남대랑 단국대도 영어를 많이 반영을 하기 때문에 충청 쪽 지역 인재를 효과적으로 쓰려면 영어를 무조건 1등급을 맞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대구 경북 지역부터 먼저 살펴보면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백분위 반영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거고요. 경북대가 있긴 한데 경북대 6명밖에 안 뽑아서 실제로 여기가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실제로 실제 컷까지 갔을 때 일반 전형의 컷과 지역인재 전형의 컷이 큰 차이는 안 나는 걸로 보고 있고, 물론 뭐 예측 컷은 당연히 지역인재가 낮긴 했는데 이 소수 인원의 변수 때문에 사실 뭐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고 보긴 힘든 곳인데, 그래서 이제 대구 경북 같은 경우는 경북대보다는 이 계명대 영남대의 활용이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고, 이쪽이 이제 백분위 대학이면서 커트라인도 유의미하게 낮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쪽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실제 컷도 지역인재 특성상 이게 지역인재가 기본적으로 진학사를 대부분 쓰는 사람이 대부분 들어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보수적으로 커트라인을 산출하다 보니까 실제 컷은 오히려 대체적으로 낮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에 대해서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경북대부터 보면은 일단 예측 컷 기준으로는 이 정도 차이였어요. 물론 실제 컷까지 갔을 때는 두 개의 전형이 거의 차이가 없었거든요. 거의 비슷한 수준에서 최종적으로 컷이 형성이 됐는데 예측 컷 자체는 어쨌든 지역인재 전형이 일반 전형에 비해서 조금 낮았죠. 그 차이가 이 정도인데 이게 사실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는 차이입니다.
뭐 계명대 같은 경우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다고 봐야겠죠. 사실 백분위 대학에서 뭐 1.5점 정도의 차이는 꽤 의미 있게 큰 차이가 되는 거고, 어쨌든 계명대를 쓰려면 영어 1등급이 거의 필수적이기 때문에 영어 1등급을 받으셔야 쓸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됐을 때 일반 전형에 비해서 조금 더 낮은 점수로 충분히 가볼 만한 상황이 됩니다. 영남대 지역 인재도 유의미하게 낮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백분위라서 뭔가 큰 차이처럼 안 느껴질 수는 있지만 백분위 대학에서는 1.1점이 되게 크기 때문에 사실 뭐 이것도 꽤 의미 있는 차이다라고 할 수 있고, 실제 커트라인은 이것보다 훨씬 낮게 뽑혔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면 메리트는 확실하다고 봐야겠죠. 동국대는 2명을 딱 뽑았는데 뭐 이것도 결국에 지역인재 쪽이 낮기는 해요. 낮긴 하고 겉보기에는 별 차이 없어 보이지만 이 투과목 가산이 동국대는 굉장히 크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투과목으로 이 점수를 받았다는 거가 사실 이 정도의 차이요. 5점 정도의 차이고, 이 차이는 사실 되게 크다고 봐야겠죠. 큰 차이고 이 정도의 메리트인데, 어쨌든 2명이라는 굉장히 소수 인원의 모집이었기 때문에 변수가 많은 곳이라서 어느 정도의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부울경 지역인데, 말씀드렸다시피 표점의 반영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해요. 인제대, 부산대, 동아대, 고신대가 싹 다 표점 대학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영어를 많이 보는 대학도 인제대 정도가 조금 많이 보는 편이고, 부산대, 동아대, 고신대는 영어를 상당히 적게 반영하기 때문에 영어의 중요도는 굉장히 낮은 편이다. 경상대도 마찬가지로 영어 가중치는 낮은 편이. 일단 메리트도 상당히 있고, 일단 부산대, 인제대 같은 경우는 약간의 차이라고 볼 수 있는데, 경상대, 동아대, 고신대 이쪽으로 갈수록 특히 경상대 쪽 메리트는 확실하거든요. 이게 인원도 상당히 많이 뽑았었기 때문에, 물론 이게 2, 5학년도의 한정이고 2, 6학년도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많은 인원 때문에 상당히 큰 메리트가 있었다고 봐야겠죠. 경상대 같은 경우는 투과목 가산이 있기 때문에 투과목 이쪽 지역인지의 선택지가 있으면 저는 투과목 고르는 거는 되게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만할 것 같아요. 동아대, 고신대도 꽤나 메리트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제대 같은 경우에 일단 예측 커트라인의 차이는 이 정도였는데, 보시면 뭐 이게 뭐 큰 차이 아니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표준 점수의 차이를 봐야 되기 때문에 과탐에서 3점 3점씩 차이 나는 게 되게 큰 차이죠. 이게 국어에서 2점 높긴 하지만 어쨌든 그냥 생표점 4점이 낮아도 안정적으로 갈 수 있었던 거고, 실제 커트라인은 534점이었기 때문에 이것보다 2점이 낮아도 가능했었던 거였고요. 인제대 이 정도의 메리트가 있었고, 이제 부산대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메리트예요. 뭐 엄청나게 낮다라고 보기는 힘들고 약간의 메리트고, 이 아래쪽 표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G2를 받기 때문에 이 G1, G2에서 받아낸 표준 점수의 메리트가 부산대식으로 되게 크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국어 수학에서 훨씬 낮은 점수임에도 불구하고, 특히 국어 같은 경우는 부산대에서 가중치가 굉장히 적은 편이거든요. 뭐 그런 요소들까지 작용되면서 뭐 이 정도 받아주면 부산대 의대 지역인재 2호 수능 기준으로는 꽤 안정적으로 갈 수 있었다고 봐야겠죠. 물론 이 지역인재 인원 자체는 2학년도랑 26학년도가 다를 거기 때문에 아마 26학년도가 조금 줄긴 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감안하면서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경상대 지역인재 메리트는 정말 작년에 꽤 확실히 컸다고 봐야 되는 건데, 물론 이 투과목 가산이 위쪽엔 투과목 가산이 적용됐고 아래쪽은 이제 투과목 가산이 없기 때문에 점수만 봤을 때 이게 뭐 큰 차이라고 못 느낄 수도 있지만 뭐 경상대식으로 17점의 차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상당한 메리트가 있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실제 커트라인이 이것보다 더 낮았기 때문에 사실 뭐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면 경상대 메리트는 확실하고, 투과목까지 봐버리면은 상당히 편해져요. 투과목 고르고 부울경 지역이 있다면 그거의 어떤 시너지가 상당히 좋다. 특히 경상대 쪽에서 크게 작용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동아대 역시 깡표점 대학이고 이렇게 화투같이 표점 잘 나오는 과목을 골랐을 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리고 국어의 가중치도 꽤 높은 대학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영어의 감점은 상당히 적은 대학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의 점수는 동아대식으로 굉장히 좋은 점수라고 봐야 되고, 동아대 의대의 예측 커트라인 점수였는데, 이제 지역인재를 끼게 되면은 뭐 이것도 동아대식으로 꽤 좋아요. 지구과학 1의 만점 메리트는 표점 대학에서 상당한 의미를 갖기 때문에 이게 사실 되게 많은 부분을 커버해 주는 거죠. 그래서 지역인재 메리트까지 꼈을 때 이 정도 점수로 충분히 합격 가능한 점수가 되는 거고, 뭐 고신대 같은 경우도 부산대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부산대랑 어떤 과목의 반영비가 상당히 비슷하거든요. 영어 감점이 적은 편이고 국어를 덜 보는 편이라서 수학의 중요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 되고, 그래서 뭐 이 정도가 이제 고신대의 예측 컷이었는데 지역인재로 갔을 때는 뭐 국어에서 상당히 까였죠. 그리고 이제 물리원, 화학원이 사실 고신대식으로 정말 안 좋은 선택인 건데 수학 만점의 메리트 그런 것들을 다 감안했을 때 이제 이 정도 점수를 받아주면 고신대 지역인재를 나름대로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써볼 만한 점수가 뽑히게 되는 거죠. 이 정도 차이가 될 것 같고, 뭐 부울경 같은 경우는 뭐 예측 컷이랑 실제 컷과 이 정도면 사실 크게 차이 나는 편이 아니에요. 부울경은 어쨌든 학령 인구가 꽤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사실 뭐 이 정도의 메리트면은 사실 뭐 그냥 지역인재로서 그냥 적당한 수준의 이제 메리트를 갖는 차이 정도라고 저는 보고 있고, 어쨌든 이 정도의 예측컷의 차이가 있었다. 사실 이쪽이 어떻게 보면 지역인재 메리트가 엄청나게 컸던 대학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2호 수능 기준으로 충청 지역 인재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 여파가 엄청났고, 그것 때문에 실제로 사실 학령 인구도 이거를 다 채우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서 실제 커트라인은 이제 예측 커트라인에 비해서 한참 내려가는 결과도 많이 발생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뭐 말씀드렸다시피 만점 표점분의 표점을 보는 방식이 건국대랑 충북대식으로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려를 하셔야 되지만, 뭐 충남대 같은 경우는 어쨌든 표점을 보기 때문에 사실 뭐 이 두 개의 반영 방식은 완전히 서로 반대되는 어떤 방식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충남대 같은 경우는 소위 어려운 과탐, 표점 잘 나오는 과탐을 보는 게 유리하지만, 건국대랑 충북대 같은 경우는 쉬운 과탐을 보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뭔가 뭐를 고르는 게 무조건 유리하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긴 하지만, 분명히 건국대, 충북대 합친 게 인원이 많기 때문에 이쪽을 그래도 고려하는 게 맞지 않나 싶고, 어쨌든 이 세 대학 모두 영어의 중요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정말 1등급을 무조건 받아주시는 게 충청 지역 인재를 활용하는 좋은 방향이 될 것 같고, 아마 2, 6학년도 기준으로는 단국대도 추가가 될 것 같아서 단국대 역시 영어 가중치는 꽤 높은 편이기 때문에 영어 1등급은 정말 충청 지역 인재를 끼고 있다면 영어 1등급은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충남대 같은 경우는 예측컷 기준으로 이 정도 차이였는데 일단 화원을 고르면 사실 충남대 기준으로 정말 좋지 않은 거긴 한데, 그리고 영어 2등급도 그렇고 그런 것들을 어쨌든 지역인재가 다 커버를 해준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국어 수학이 상당히 고득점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차이였고, 충남대는 사실 실제 컷이 너무 크게 차이가 나긴 했어요. 그래서 물론 이게 무조건 펑크가 나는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긴 했지만 어쨌든 충청 지역 인재가 전체적으로 조금 조금씩 빈 게 사실 쫙 뚫려버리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건데, 그런 것까지 감안하면 이제 지역인재 메리트가 사실 엄청 크다고 볼 수 있는 건데, 거기까지 안 내려가고 예측컷만 봐도 사실 이 정도로 잡히는 것 자체가 지역인재 메리트는 확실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충남대식으로 2점의 차이는 상당히 큰 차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차이도 꽤 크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건국대인데, 건국대 같은 경우가 이제 작년에 지역인재 쪽 인원이 확, 확 늘으면서 상당히 널널한 정도의 차이를 보여줬고, 심지어 실제 컷은 이것보다 더 낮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고려하면 메리트는 진짜 엄청 낮다고 봐야겠죠. 실제 컷이 이 정도, 실제 예측컷, 일반 전형의 예측컷이 이 정도였는데 지역인재 쪽 예측컷은 수학 과탐에서 조금씩 더 틀려도 여유 있는 그런 점수가 되는 거죠. 충북대도 마찬가지로 지역인재 메리트 엄청나게 확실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윗점수 같은 경우는 물리원, 화원이기 때문에 충북대식으로 상당히 좋은 그런 과탐 선택인데, 아래 것 같은 경우는 지구과학원을 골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어 수학에서 이렇게 더 깎였음에도 그걸 다 커버치는 정도의 지역인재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 그리고 실제 컷은 이것보다 더 낮았기 때문에 진짜 메리트는 확실했다라고 봐야겠죠.
순천향대는 이제 아마 2월 인원이 한 명 뽑았던 거죠. 이게 2월 수시에서 2월 돼서 아마 한 명을 뽑았던 것 같은데 한 명이다 보니까 메리트가 크지 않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차이는 실제로 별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일반 전형을 써도 붙는 수준의 점수였기 때문에 큰 의미 있는 대학은 아닐 것 같고, 26학년도에 기본적으로 배정된 인원이 없고 2월이 돼야 나오는 전형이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원래 대전대 한의대인데, 대전대 한의대 같은 경우는 여기도 메리트는 확실히 있는 거죠. 백분위를 보는 대학인데 백분위에서 이 정도의 차이, 특히 국어 백분위 4 정도 까인 차이를 어쨌든 커버를 치는 거기 때문에 대전대 한의대식으로도 꽤 괜찮았다 라고 봐야겠죠. 그 다음은 이제 전남 전북인데, 전남 전북 조선대, 이쪽도 메리트는 진짜 확실한데 특히 전북 쪽이 좀 커요. 왜냐면 전남 의대 같은 경우는 사실 전라도 전체에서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광주나 전라남도 이쪽을 포함해서 전남대 의대를 다 쓸 수 있는 거에 반해서 전북대 같은 경우는 진짜 전라도 내에서도 전북에서만 아마 쓸 수 있을 거라서 그런 것 때문에 이 전북대 의대의 메리트는 엄청난 거죠. 이게 충청 지역급까지는 그 정도 수준의 전 메리트인 것 같아요. 상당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고, 전북대 치대도 마찬가지로 메리트가 커요. 그에 반해서 전남대 의대나 전남 치대가 사실 이것도 크다면 클 수 있는데 확실한 메리트는 전북대 치대와 전북대 의대 이쪽을 정말 적극적으로 선택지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전남대 의대 같은 경우는 예측컷에서 이 정도 차이였는데 수학 두 문제 더 틀린 게 사실 큰 차이이긴 하지만 과탐에서 나름 만회한 것도 있고 그런 거 감안했을 때 그냥 딱 적당한 수준의 메리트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일반 전형에 비해서 확실히 널널해지긴 하지만 그냥 딱 지역인재 전형 수준의 그냥 적당한 메리트인 것 같고, 그래서 전북대 의대가 제가 생각할 때는 메리트가 정말 확실하다고 느껴지는데, 일단 점수의 차이는 이 정도고 실제 컷이 어쨌든 더 낮았기 때문에 메리트는 더 큰 거고, 뭐 수학 3개 틀리는 거 사실 엄청나게 큰 차이인데 그거를 뭐 만회를 하는 거니까, 물론 과탐에서의 차이가 여기가 더 높긴 했지만 이 정도의 차이의 메리트가 있었던 거고, 뭐 조선대 같은 경우도 메리트가 확실히 있어요. 과탐을 하나 보기 때문에 이 과탐 하나는 그냥 없는 취급을 해야 되는 학교고, 어쨌든 나머지 세 과목의 백분위를 보는데 국어 백분위 3의 차이는 사실 엄청나게 큰 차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메꾸는 정도의 메리트이기 때문에 조선대도 확실히 메리트 있는 대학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전남대 치대인데, 전남대 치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4명, 4명 이렇게 뽑아요. 일반 전형도 한 4명 정도 뽑고 지역인재로도 거의 4명, 5명 이 정도로 굉장히 소수 인원을 뽑기 때문에 지역인재 쪽이 아마 한 그것보단 더 많았을 것 같긴 해요. 일반이 4명이고 지역인재가 8명이었나? 그 정도로 지역인재를 좀 더 많이 뽑았던 것 같은데, 뭐 그런 메리트 때문에 뭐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한데 어쨌든 실제 컷은 두 쪽 다 조금씩 낮아지긴 해요. 워낙 적은 정원이기 때문에 예측컷이 보수적으로 잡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어느 정도의 하락은 당연히 있는 거고, 어쨌든 뭐 이 정도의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은 전북대 치대인데, 전북대 치대도 뭐 메리트는 확실하죠. 국어에서 13점의 차이인데 이거를 커버칠 정도니까. 물론 이것도 과탐에서는 이제 아래 점수가 더 높은 점수이긴 하지만 어쨌든 전북대 치대도 이 정도 차이고 실제 컷은 더 낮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메리트가 있었다. 뭐 조선대 치대도 비슷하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조선대 치대도 아까 조선대 2대 정도의 메리트, 거의 비슷한 수준의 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주 지역과 강원도 쪽 지역인데, 강원도 쪽은 제가 정리를 못 해놔서 뭐 알 수 없는 상황이고, 제가 알기로는 어쨌든 강원도 지역 인재도 특히 강원대 의대가 메리트가 진짜 커요. 강원도도 어쨌든 학령 인구가 그렇게 많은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쪽 메리트는 정말 크고, 제주대도 마찬가지로 엄청 크죠. 이게 지역인재 예측컷인데 이것보다 낮아질 게 거의 확실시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실제 컷도 훨씬 낮아졌고, 그래서 강원도 쪽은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강원도 쪽은 생략을 해야 될 것 같고, 제주대 쪽만 봤을 때는 일단 예측컷의 차이가 이 정도의 차이였고, 이게 일반 전형이고 지역인재 쪽이니까 백분위 대학에서 이 정도 차이는 상당히 큰 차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심지어 이것보다 훨씬 더 떨어졌기 때문에 뭐 제주대 지역인재 의대는 뭐 메리트 엄청난 거죠. 강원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어떤 지역인재로 정말 큰 혜택을 볼 수 있는 쪽은 강원도, 물론 강원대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는 뭐 약간의 눈치 싸움도 있긴 하지만, 제주대도 마찬가지로 제주대밖에 없긴 하지만 이 하나가 워낙 강력하게 작용을 하는 곳이고, 뭐 전남대, 조선대가 저는 막 엄청 큰 메리트라고까지는 뭐 애매하긴 하지만 전북대 쪽은 메리트는 확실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충청 지역은 뭐 엄청난 메리트죠. 여기는 정말 진짜 메리트 큰 지역이었고, 물론 2호 학년도의 정원이 유독 많았던 것 같긴 한데 아마 26학년도도 꽤 많이 뽑을 걸로 알고 있어서 이쪽에 지역인재 선택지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부울경은 그냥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그냥 적당한 수준의 메리트일 거고, 대구 경북도 마찬가지로 그냥 적당한 수준의 메리트 정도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로 지역인재 의대 관련된 영상, 의대, 치대, 한의대를 포함한 영상인데, 실제로 치대나 한의대 쪽은 지역인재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대부분 의대 위주였고, 지역인재 선택지가 있다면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 정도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